안녕하세요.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입니다. 여러분 길리슈트 아시나요? 저도 아들을 키우지 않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 저희 둘째가 제가 빨래를 개고 있는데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한 일주일 산더미처럼 쌓아놨던 빨래를 개고 있는데 길리슈트를 하겠다면서 막 옷들을 모아오는 거예요. 그래서 도대체 뭐를 하나 봤더니 이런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. 땀띠 날 것 같은데. 야, 땀띠 나겠다 진짜.
이건 뭐냐면
아,
이렇게
바지로 입어?
이렇게 생각해서 그냥
넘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발바닥 안 나오면?
그래서 이거 가져야 돼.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이건 뭐냐면 다시 정리할게요. 일단 한 개는 발바닥이 갈 수 있는 거 신고
이거 엄마 폴라티지?
그냥 만드는 거. 신고
아, 피부가 보이면 안 되는 거야, 길리슈트는?
응.
아, 그래서.
뭔가 이쪽에 얼굴 보이면 안 되니까 이쪽 가리려고 그냥 이거 가져.
그게 다 완성된 거야, 이제?
네, 이것만 하면.
해봐. 근데 눈은 보여야 되잖아, 네가.
그래서 눈을 보이게 하려고 하는 거야. 일단 이렇게 하고.
다 완성되면 일어나봐. 이게 길리슈트야?
이거 조금 가야 되는데 그다음에 이쪽에 한 명 숨어볼게요.
아, 진짜. 온이야, 진짜 완벽한 위장이야. 빨래인지 넌지 정말 모르겠다. 성공. 축하해. 진짜 엄마의 게으름을 이용한 빨래더미 속에서 위장하기 길리슈트. 전 이런 일로 반성하지 않기로 했어요. 힘들면 빨래가 쌓일 수도 있는 거죠, 뭐. 아무튼 아들 덕분에 <laughs> 재미있는 길리슈트를 구경했습니다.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였습니다. 안녕.